현재 일본에서 단 하루 동안 오십 회 이상의 지진이 연달아 폭발하듯 발생하며 운행 중이던 거대 화물선이 충돌하거나 생방송 중 지진이 발생하는 등 심각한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더욱 상황이 심각할 수밖에 없는 것은 예고도 없이 매우 짧은 진동이 시간과 지역을 가리지 않고 열도 곳곳에서 동시에 관측되었다는 것이며, 심지어는 순간 규모 육 이상으로 치솟으며 주민들이 자고 있던 시간에 발생해 일본인들이 지진의 여파로 잠조차 청하지 못하는 사태마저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상황이 더욱 급박한 것은 이러한 수십 회의 크고 작은 지진들이 지난 삼 일부터 현재까지 도쿄도 인근에서 발생하고 있다는 것인데, 뒤늦게 심각성을 느낀 일본 기상청은 앞으로 일주일 동안 수도직하 지진에 대비해야 한다며 도쿄 주민들로 하여금 충격과 공포를 안겨주고 있던 것입니다. 이렇다 할 대형 사고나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지만 이는 올해부터 계속된 각종 기괴한 전조 현상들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었고, 또한 이번 지진은 시작에 불과하다는 전문가들의 폭탄 발표가 쇄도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도쿄만 앞바다에서는 원인조차 알 수 없는 이상현상도 포착되고 있는데, 갑자기 물고기 떼들이 해안가로 밀려오는 등 조만간 초대형 재앙에 도쿄를 들이닥칠 것이라는 충격적인 예상을 내놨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단순히 일회성 지진으로 판단하기엔 며칠 사이 같은 지역에만 약 이십여 차례의 여진이 발생했고, 진원지의 깊이가 지나치게 깊은 곳에 위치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전지구적 기상이변이 심각할 정도로 전 세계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일본은 지진과 화산, 태풍 등 수많은 자연재해들이 들이닥치고 있는데, 현재 일본인들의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대지진의 공포입니다. 작년 일본 지바현에서 관측된 수도직하 지진으로 지바현과 사이타마현으로 급격히 퍼지며 일본의 심장부인 도쿄도까지 흔들었습니다. 지진이 일어난 시간은 주민들이 이제 막 잠자리에 들 시간인 열한 시경. 당시 도쿄 중심에서 진도 오 강이 관측된 것은 지난 동일본 대지진 이후 무려 십 년 만입니다. 일본 기상청은 시월 팔일 새벽 진행한 기자회견을 열었고, 특히 이에서 삼 일간은 규모가 큰 지진이 많이 발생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던 것입니다. 또한 도쿄도 대부분의 수도관이 지진의 여파로 붕괴되었다는 사실이며, 이로 인해 일본이 자랑하던 수도관이 얼마나 부실한 상황인지 드러났습니다. 그러나 도쿄 주민들은 미처 깨닫지 못했으나 다음날 일어난 광경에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지진으로 인하여 대도시 근교 구간 내 철도 운행이 일시 중단되었고, 그 여파가 어찌나 강했던지 도쿄에서는 열차가 긴급 정차하면서 이로 인해 시부야역에서는 귀가곤란자가 대거 발생하기도 하였습니다.
진도 오 강은 지지물을 붙잡지 않으면 걷기 힘든 수준의 흔들림인데 선반에 올려놓은 접시나 책이 많이 떨어지고 고정되지 않은 가구가 넘어져 집안을 난장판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시 상황을 일본 매체가 실시간으로 보도했는데 도쿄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와 도심을 비추던 씨씨티비 영상이 갑자기 요동쳤습니다. 지바현에선 대형 송수관 교량이 파열돼 폭포처럼 물이 쏟아졌고 도쿄에선 이십여 곳에서 수도관이 파손돼 도로 곳곳에서 물이 치솟았습니다. 그로부터 정확히 일 년 뒤 도쿄도에 이렇다 할 지진도 나타나지 않으며 이제는 수도직하 지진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라 안심하던 일본인들이 패닉에 빠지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일본 지바현을 시작으로 수십 차례 발생한 여진으로 인해 일각에선 대지진의 전조 증상 아니냐는 여론까지 쇄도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일 일본 관광산업의 대표지인 지바현에서는 며칠째 규모 육 이상의 지진이 수차례 이상 발생하며 약 일 년 만에 대지진에 의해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도쿄만 앞바다 해안가에서 기습적으로 지진이 발생하며 운행 중이던 거대 화물선 마저 중심을 잃고 충돌해버리는 대형 피해가 나타났습니다. 다급히 현장 상황을 전한 일본 매체에 따르면 해양구조팀과 소방대가 동시다발적인 지진 사태로 화물선 구조 현장에 투입되고 있지만 기습적으로 발생한 기괴한 현상의 복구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 당시 상황을 전한 지바현 신문기자에 따르면 평온하던 일대에 갑자기 거대한 흔들림이 감지되었으며 운전 중이던 핸들이 균형을 잃을 정도로 강진이 관측되었다. 문제는 이러한 흔들림이 며칠째 연속적으로 발생한 적은 처음이다라며 지진에 문제없던 도쿄마저 위험한 상황에 처한 것 아니냐며 주민들이 대재앙의 공포에 휩싸인 상황입니다. 지진 피해에 주민들이 공포에 떨며 식사조차 제대로 못했다는 사실이며 심지어 지진으로 인해 교통마비 현상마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지난해부터 주민들을 괴롭혔던 수도시설이 내부 고발을 통해 그동안 노후화가 진행되었음에도 보수공사를 하지 않은 사실마저 드러나며, 그런데 일본 지진연구회인 나가토 교수는 지진 상황에 대해 이미 수도가 위험에 빠져 심상치 않다는 폭탄 발표마저 쏟아져 충격을 주고 만 것입니다. 만약 지진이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발생한다면 일본 정부가 극도로 우려하는 동일본 대지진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이다. 특히 진도 삼의 지진은 가옥이 흔들리는 약한 위력이라 생각하겠지만 현재 지진의 깊이가 칠십 킬로미터로 매우 깊기 때문에 특히 이번 지진은 판의 움직임이 불안정해 발생한 지진이며 과거 대지진과 매우 유사한 전조 증상을 보인다라며 지금이라도 정부가 대비책을 마련해 피해를 줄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도쿄 해안가에서 물고기 떼들이 떠밀려 온 것은 분명한 전조 증상임을 보여주며 일본이 위험에 빠졌다는 것을 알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어처구니 없는 사실은 현재 전세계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도쿄 대지진을 조심해야 한다며 경고하고 있음에도 일본 지자체의 황당한 태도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올해부터 내진 설계를 더욱 강화하여 지진 피해를 줄이고 있지만 최근까지 관광객 수입과 더불어 엔화 폭락으로 예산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다. 지금 외국인 관광객들이 완전히 오지 않는 초유의 사태로 시에서 운영하고 있는 전철이 매년 수백억 원의 적자를 보고 있어 예산이 모이는 대로 잠시만 기다려준다면 복구를 마치겠다며 신속히 자리를 떠났다는 사실입니다. 미국 지질학자들은 일본 열도의 대륙판이 심상치 않아 지진이 활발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왔으며 또한 후쿠시마와 홋카이도현의 앞바다 심해에서는 해저 지층이 갈라졌다는 소식을 전해 그동안 한국과 중국 관광객은 필요 없다며 큰소리치던 일본인들로 하여금 충격을 주고 있던 것입니다. 심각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는 이렇다 할 대안도 내놓고 있지 못하고 있으며 문제는 계속해서 일본 정부가 이러한 현실을 대중들에게 노출을 극도로 꺼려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본 시민들은 정부의 말에 광신도처럼 믿고 따르고 있다는 것인데 만약 일본 열도가 위험에 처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일본을 벗어나 한국으로 이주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자연재해 대국이라며 자랑하던 일본이 올해 지진과 태풍 등 막강한 자연재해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자 일각에선 한국의 도움이 필요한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